뭐?
잠깐만, 임원방. 아, 임원방을 일단은 조금 놔놓고.
예, 예.
임원방은 어떤 것도 나도 임원방 깔아봐.
임원방.
임원방 안 깔아질 건데.
안 깔아주던데. 저렇게 내가 해볼게.
엄청 많이 달라졌어.
그래갖고 이제 자네가 이제 위원장이 돼보니까
그쪽에서 할까?
이 사진을 어째서 에스비에스 그 확인도 안 하고 저들이 허위 보고를 할 수가 있어.
황주는 무조건 부위원장은 시부위원장이지. 저 전라남도 남도 부위원장.
무엇을 확인도 안 하고.
아니, 가짜라고 하면서 합성했다고 그래요,
광주는 무조건 위원장 자기 부위원장이고.
저기서 그렇게 우리
그러니까 저쪽에서
여기가 소장.
나라도 느작, 느작 없는지 이제 와서 우리나라 와서
내가 그거 받아서
이게
인간들은
공지 올라갔으니 누가 말해도
왜
우리나라 인간들은 그렇게 못
알지.
서,
여기서
쓰고 그렇게 지들끼리 붙어갖고 서로
서울에 이 큰 구경,
나가라.
연병해갖고 서로 징역 보내고 서로 연병 싸나다
남기도 저기 저 막 한국에서
남기 그 전에 나간 거 아니야.
판 도청이 유튜브 들어오면 맨날 한 말이 그 말 아니요.
있었다 여기가.
여 여자
그러니까
뭐 있었어 그때.
산당치하고 싸나다 판다고 느작 없는 짓거리하고 맨날
안 돼.
나간 것도 엊그제 나갔는데.
그 대통령 한번 만나기가 장난이가니.
공지가 진작 나와서 남기가 있으면
거기서 공증이 있잖아, 공증.
또라이들이.
남기 아니라도 알아.
응?
요것들은 함께 우리나라 식구들은
저쪽에서. 우리도 다
스파이가 있다며.
훌게 우리나라 있지만 훌게 여러
응?
스파이가 있다며.
미친 것들이요.
그래, 있다니까.
헬기를 예를 들어 올라 이런다 무너지다 찍어다 놓고
그리고 여기서 아까 그 들랑 저짝에 저기 있,
음,
미친 것들이요.
있단 사람 그 내보내요.
응?
우리나라도 우리나라 살고 있지만은
내보내라고.
그러니까
음.
아주 아주
일신, 아니, 자근이 알아보고, 이제 누군지를, 일신이, 일신이 누구지?
너무 영리하고 미.
이제 우리가 저쪽에는 사십일곱 명이고, 우리는 사십, 아니다, 우리가 사십, 저,
안 돼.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나라도 작고 의견이 분분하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모함을 많이 당해.
저기하고 우리하고 지금 이제 사십일곱 명 똑같은가 보다.
음.
아니,
그래서 아까
아니
아, 우리가 한
안타까운
너는 영리 비상해.
명이 더 많은 것 같아.
이렇게 자칫하면 이제.
내보내버리라니까.
응, 응.